반갑습니다. 오늘은 2024년 8월 27일 화요일, 현재 시간이 오전 9시 58분을 지나고 있습니다. 제가 나와 있는 이곳은 경상남도 거창군 웅양면 성북리에 있는 홍로농장에 나와 있습니다. 지금 이 농장은 약 1000평 정도 되고, 어제 이 농장 사장님께서 저희들 가조농약 종묘사에 오셔서 사과 홍로 착색이 조금 늦는 것 같다고, 그래서 저희들 농합 색깔 박사 세트를 한 세트 사가지고 가셔서, 두 세트 사가지고 가셨습니다. 지금 여기 1000평에 원래 한 3차 정도 치는데, 지금 일부는 사과 좀 색이 잘 나는 쪽에는 수확을 했고, 이제 수확 못한 쪽에 한 두 차 치본다고 어제 두 세트 이제 사가지고 가셨는데, 제가 어제 <laughs> 따라와서 여기 둘러보고 기록을 한다고 하는데, 제가 조금 이제 여기 성북리를 동호리로 착각해 가지고 다시 오늘 아침에 한번 살펴보러 왔습니다. 영상도 기록하고. 그래서 지금 농장 제일 안쪽으로 들어와서 바깥쪽을 보고 있는데, 보시는 대로 왼쪽은 조금 색이 더 진행이 됐고 오른쪽이 조금 늦습니다. 그것은 아마 이제 이쪽이 오른쪽이 북쪽이기 때문에 그런 거 아닌가 그런 생각을 가지고 있고, 지금 보시는 대로 여기서 색이 제일 안 난 것을 찾는다고 보면 지금 이 정도, 지금 요 정도 색은 거의 연두색, 연한 초록 연두색이라고 봐야 되고, 약간 이제 여기 빨간색이 약간 물은 도로는 지금 이런 쪽에는 거의 뭐 연두색이고 연홍색으로 이제 볼 수 있는 그런 단계고, 요 나무를 보면, 그리고 이제 햇빛이 보이는 남쪽에는 색깔이 그래도 이제 들어오고 있습니다. 보시면 이렇게 색깔이 이제 들어오고 있는 그런 상태입니다. 그래서 전체적으로 이제 그런 상황이고, 그래서 뭐 지금 색깔 도르는 거 이런 거 봐서는 뭐 한 얼마 정도 가야 될까요? 근데 이제 여기 농장 사장님께서, 대표님께서 뭐 나름 판단을 하셔가지고 이제 오셨고, 저는 오늘 아침에 우리 자재를 쳤는 줄 알았는데 방금 전화를 해보니까 오늘 오후에 소나기가 이제 예보되어 있긴 한데 그 소나기 상황을 보고 한번 치겠다고 그렇게 지금 이야기하는 농장입니다. 그래서 보면 사과 농사는 잘 지었는데 뭐 열매는 굉장히 많이 달렸습니다. 보면.
그래서 농사는 어떤 무난한 농사. 그리고 지금 이야기 들어보니까 반사필름은 아직 깐지가 얼마 안 됐다고 합니다. 그래서 지금 밑에 쪽에서 이렇게 보면 배꼽 부위는 아직 색이 이제 그 잘 나는 부위에 비해서 이제 북쪽 응달이나 배꼽 부위가 지금 색이 덜 잡히기 때문에, 그래서 이제 반사필름 아마 깐지가 한 3일 정도 된 것 같은데, 앞으로 뭐 한 일주일이나 열흘 그 정도 상황은 두고 봐야 되지 않을까 싶긴 합니다. 그리고 저희 자재를 오늘 오후에 만약에 살포하면, 제가 이래 쭉 보니까 저희 자재 이제 농합 색깔 박사 세트를 이제 몇 분 쓰셨고, 한 분은 이제 10일 만에 수확하신 분도 있고, 그런데 상황을 보니까 저희들이 이제 이 착색제 활용하기 전에 이제 저희들 생리적으로 이제 나름대로 관리가 잘 된 분들은 보면 한 3일만 하면 저희들 자재의 색깔이 연두색에서 연홍색으로 이렇게 변하는 모습을 이렇게 볼 수가 있고, 그래서 저는 변하는 포인트를 한 4일, 5일, 3일에서 5일 정도 하면 1차 이제 색이 한 단계는 변한다, 그렇게 보고, 그리고 이제 저희들이 디데이로 잡는 한 10일 정도 되면, 일주일에서 한 10일 정도 되면 두 단계는 색이 바뀌지 않느냐, 지금 그렇게 판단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이쪽에서 보면 요 이제 작은 밭인데 필지가 같은지는 모르겠는데, 이렇게 보면 색이 이제 많이 들어와 있는 걸로 이렇게 보입니다. 지금 제일 요 작은 필지, 요 작은 거 보면 여기 지금 색이 한창 이제 들어오고 있는 그런 상황입니다. 깨끗하게. 그리고 요런 것들도 이제 뒤편에서 보면, 여기서 뒤편에서 보면 이제 아직까지는 조금 아쉬움이 있는 그런 상황입니다. 그런데 이제 제가 처음에 보여드린 나무보다는 이 나무는 아무래도 이제 남서쪽 방향에 해가 잘 드는 쪽이라서 이렇게 다른 데보다는 또 색이 조금 더 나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여기 옆에 필지 이제 오면 여기 북쪽 방향에서 보면 색이 지금 이런 상황입니다. 전체적으로 이제 빨간색은 이렇게 들어오고 있습니다. 들어오고 있지만은 이제 뒷면에 이런 데 보면 지금 이렇게 아직은 시간이 좀 지나야 되겠다 하는 정도로 그렇게 되고 그렇습니다. 지금 요 부위가 제가 나가면서 한번 쭉 보여드리겠습니다.
전체적인 분위기는 색은 뭐 들어오고는 있구나. 그런데 이제 원래는 추석이 뭐 9월 중순에 있기 때문에 지금 벌써 오늘 17일이고 실제로 사과를 출하할 수 있는 기간은 이제 뭐 한 10일, 10일에서 한 2주 뭐 그렇게밖에 시간이 없기 때문에 또 조금 촉박하게 생각하면 빨리 따야 된다는 그런 어떤 압박감도 살짝 받지 않느냐 그렇게 판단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오늘 아침에도 장수에서 이제 한 분이 제가 판단할 때는 거의 지금 이 정도 집이 아니겠, 요거보다는 조금 더 빠를 수도 있는데 본인 생각에는 이제 다음 주 목요일 날 사과를 수확하려고 수확 날짜를 잡은 분인데 이제 지금 여기처럼 뒤쪽에 북쪽에서 바라보는 이쪽에 이제 색이 아직 좀 아쉽고, 그 다음에 배꼽 부위 하단에서 이제 거의 저희 집에 연락 오는 분들을 보면 원래는 거의 공통적으로 나름대로 이제 착색을 위해서 생리적으로 열심히 노력도 하고 생육적으로, 그리고 착색 보조제들도 이제 뭐 나름 활용을 다 하셨는데 원래는 이제 폭염의 영향으로 색이 다른 해보다는 조금 덜 나는 것 같다 그런 말들을 많이 하시고, 그래서 저희들 원래 색깔 박사는 이런 폭염에도 이제 정상적인 생리작용을 할 수 있도록 도와주는 그런 자재고, 그리고 이제 좀 비가 오더라도 또 다른 어떤 자재에 비해서 상대적으로 생리적인 작용을 잘 할 수 있는 그런 자재로 구성이 되어 있어서 앞으로 저는 이제 농합 색깔 박사도 우리 과수농가에서 좋은 평가를 받지 않겠느냐 그렇게 기대를 하고 있고, 그래서 제가 이제 원래 가져가시는 분들 농장을 일일이 이제 방문해 가지고 사전에 제가 이렇게 기록을 남기고 있습니다. 지금 이 사과들도 연두색에서 연홍색으로 이제 바뀌는 과정입니다. 바뀌는 과정이고, 이제 지금 착색도 이제 이 보면 얼룩덜룩하게 이렇게 빨간 게 들어오는 게 이제 착색이 들어오고 있는 그런 단계입니다. 지금 착색의 진행은 되고 있는데 이제 원래 추석이 날짜가 이제 9월 중순이다 보니까 그래서 이제 조금 서두르는 마음이 생기지 않느냐 그렇게 판단합니다. 거창군 웅양면 성북리에서 제가 홍로 착색 관련해서 농합 색깔 박사 1회차 살포를 앞두고 사전에 이제 생육 상황을 소식을 전해드렸습니다. 감사합니다.